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s the twenty-third of June, 우리 Thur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요, 이거는 저도 잘 모르는 동네인데요. 기마랑이즈라고 그랬는데요. 저도 검색해서 알았어요. 기마랑이즈라는 동네랍니다. 자, 그러면요, 요거는 Guimarães라고 그렇게 발음을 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요, 제가 사전에 찾아봐도 이건 어떻게 발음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로 잘 알려져 있는 도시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굳이 이거를 어떻게 발음을 해야 되는지까지 고민하실 필요는 없어요.
Guimarães.
일단은 포르투갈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래요. 자, 그래서 Where is Guimarães라고 얘기하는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바로 이거예요. Where are you? 하면 너 어디니? 라는 얘기죠. Where is he? 하면 어떻게 돼요? 그는 어디에 있니? 자, 그러면은 Where is Seoul? 하면은 서울은 어디에 있습니까? Where is 강남 Station? 강남역은 어디에 있나요? 지금 제가 뭐라는 것 같아요? 어디에 무엇이 있냐라고 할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는 게 바로 이러한 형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만 얘기할 수는 없어요. Can you tell me? 혹은 Do you know? 하고 나서 Guimarães가 어딘지 당신 알 수 있나요? 당신 나, 나에게 말해줄 수 있나요? 혹은 당신 알고 있나요? 라고 얘기할 때는요. 제가 뭐라 그랬죠? 앞에 문장이 나오고 나서 여러분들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셔야 돼요. 자, 그러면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Where 하고 나서 Guimarães is 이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몇 시인지 당신 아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What time까지가 의문사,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겠어요? 주어가 어디 있죠? It. 그 다음에 동사는 is입니다. 여러분들은 당연히 몇 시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돼요? What time is it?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만 몇 시인지 아세요? Do you know what time it is? 할 때는 의문사 주어 동사의 구조로 만들어져야 되는 거 어순 트레이닝에서 굉장히 많이 설명드렸던 부분이니까 네, 요걸로 다시 보충 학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Where's Guimarães 해가지고 Guimarães가 어디 있나요? 라고 했더니요. It's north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북쪽입니다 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 north는요, 북이란 뜻도 있고요. 혹은 북쪽에란 뜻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북쪽 지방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때는요, northern에서 northern이라고 얘기하시는 걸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north고요.
North.
north, 그 다음에 이건 northern.
Northern.
자, 그런데 여기에서 그러면 이거의 반대말은 뭐가 되겠어요? north의 반대말은 남쪽인 south입니다. 자, 그리고요, 남쪽 지방에가 되면은요, southern이 아니고 이거는 southern이라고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Southern.
southern입니다. southern이 아니고요. 이건 south가 맞죠.
South.
근데 이건 southern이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Southern.
요게 약간 조금 고민을 많이 하실 부분이에요. 자, 그래서 북쪽입니다. 포르토라고 얘기하는 거, 이거 포르토라고 얘기할 거거든요.
Porto.
포르토 사운드인데 이 T 사운드 굴려져 버렸어요.
왜 굴려줬냐면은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는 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T 사운드 바로 앞자리에 이렇게 R 사운드가 굴려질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요. Party 사운드를 party라고 많이 얘기해요.
Party.
자, 그러면요. Dirty 사운드도 T 사운드를 굴릴 수 있어요. Dirty 사운드.
Dirty.
이런 식으로 T 사운드 많이 굴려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포르토인데 여러분들이 이거에서 잠깐만 얘기할게요. 석현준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쑥이라고 많이 얘기해요. 우리 에프씨 포르투라고 얘기하죠. 여기가 에프씨 포르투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포르투 지방. 그래서 이 포르투를 이렇게 얘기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포르토라고 해서 T 사운드 굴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르토의 남쪽이란 얘기예요. 남쪽 지방이라고 할 때는요, southern area 해가지고 southern area of Porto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었던 부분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it's north 하고 쉬어주시고요. of Porto 해도 괜찮지만 제가 전치사 앞에서나 뒤에서 끊어진다 그랬으니까, 자, 뒤에서 끊어지면요, th 사운드랑 of랑 연결이 되면서 north of 해서 thop, thop, thop 사운드가 연결이 돼요. 자, 일단 이 th 사운드 제가 어떻게 내려와 그랬죠? 위아래 니 사이에다가 혀가 살짝 메롱한 상태에서 바람이 훅 하고 나오는 겁니다.
North.
거기에다가 of랑 연결이 되면서 north of 사운드가 연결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We were up north of the timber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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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were up north of the timberline.
자, 그래서 it's north of Porto 했더니요. Why is Guimarães가 worth a visit 해서 worth a visit인데 여기에서는 일단은 이거부터 얘기합시다. Why is this? 왜 그거냐? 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유를 물어보실 때 예를 들어서 Why are you here? 하면 너 여기 왜 있니? Why is he? 왜 그니? 라는 얘기죠. 자, why is it? 왜 그것이니? 자, 그러면 여기에서 왜 비동사가 나왔는지를 일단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그래요. It is worth the visit 이라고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게 뭐냐면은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뜻인데 제가 한번 얘기했던 적이 있었었어요. It is worth 하고 나서 ing라고 하면은요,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나 혹은 it is worth 하고 나서 명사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명사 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얘기할 때 많이 활용이 되는 게 바로 이 worth라는 친구예요.
Worth.
Worth라는 친구인데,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있어요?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할 때 worth a visit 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왜 Guimarães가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니가 되니까 why is Guimarães worth a visit 이라고 얘기를 했던 거예요. 아시겠죠? 왜요? Why is this worth the visit 인데 일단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봅시다. 자, This place is worth the visit 하면 어떻게 됐어요? 이 장소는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다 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it으로 한번 퉁쳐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됐어요? Why is it worth the visit? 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여기서 it은 뭐가 되겠다? Guimarães가 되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의 structure가 조금 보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why is the Guimarães worth the visit인데 why하고 쉬어주시고요. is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why로 끝나는 친구들은요. 그 다음에 모음 사운드랑 연결이 되면은 why is, why is 하는 게 불편하다 보니까 why is, why is, why is 하면서 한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 그러면은 why is e가 두 번 붙잖아요. 그러니까 why is, why is, why is 사운드로 빠르게 연결이 될 수가 있어요.
Yeah? Why's that? Yeah? Why's that? Yeah? Why's that? Yeah? Why's that? Yeah? Why's that?
Oh, why is that? Oh, why is that? Oh, why is that? Oh, why is that? Oh, why is that?
그래서 why is Guimarães worth the visit 해가지고 아, 내가 옛날에 이거를 worth the wait 해가지고 이걸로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한번 자, 일단은요, 구월 십사 일에 it's worth it 해가지고 가치가 있어 라고 얘기할 때 한번 얘기를 한번 했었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일월 이십오 일 날 한번 얘기했습니다. But isn't it worth it? 해가지고 이거 가치 있지 않니? 라고 얘기했을 때 Is it worth visiting? 아, 이거 ing 여기서 한번 얘기했네. 가치가 있지 않나요? 이월 십이 일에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아까 전에 worth ing 하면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다. 어, 그리고 없네. 자, 그래서 why is Guimarães worth the visit? 제가 어, 어딘가 꿈속에서 했나 아니면 오프라인 강의에서 했나 잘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자, 그래서 왜 방문할 만한 가치가 있습니까? 라고 했더니 it's the birthplace 라고 얘기했어요. 이 birth는 탄생이란 얘기잖아요. 탄생 장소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뭐 어떠한 이야기가 어떠한 상황이 take place, 뭔가 개최되거나 뭔가 일어난 곳이니까 여기 뭐 발생지, 뭐 근원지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근원지냐면은요, Portuguese의 nationality가 탄생한 곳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좋거든요. 자, 일단 Portuguese 할 때 Portuguese에서 여기 기에다가 강세를 많이 찍어주시면 좋아요. por에다가 강세 한번 찍어주시고.
Portuguese,
자, 일단은요, 이 포르투갈이라는 나라, 자, 우리 호날두의 나라죠. 근데 포르투갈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Portugal 해서 Portugal이라고 하셔야 돼요.
Portugal,
Portugal 사운드, 포르투갈 아니에요.
Portugal, Portugal,
Portugal 사운드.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들 Portuguese라고 가는 거예요.
Portuguese.
그런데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어서 한국은 Korea고요, South Korea고요. 그 다음에 한국 사람은 Korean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게 한국 사람만 되는 게 아니고 무슨 뜻이 있다 그랬죠? 한국 사람, 그 다음에 언어, 그 다음에 사람의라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그 포르투갈 사람의 nationality 해가지고 nationality 같은 경우에는요, 무슨 얘기일까요? 국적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포르투갈 사람들의 국적의 기초 발생지입니다 란 의미가 됐었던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Portuguese 한다고 무조건 포르투갈 언어만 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요, nationality에서 no에다가 많이 찍어주시면 좋아요. nationality.
Nationality.
그래서 national 하고 나서 lity보다 l t 사운드로 nullity, nullity, nullity에서 우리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느낌으로 nullity, nullity, nullity 사운드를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Nationality.
그래서 nationality sound. 그래서 it's the birthplace 쉬어주시고요. Of Portuguese nationality 해도 괜찮지만 여기처럼 of 뒤에서 연결이 되면요. C 사운드랑 of랑 연결되면 birthplace of, birthplace of, birthplace of 사운드가 place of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도 있어요.
And place of birth.
Phoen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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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리고 이거 birthplace 할 때 birthplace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Birthplace.
왜냐하면 이 th 사운드는 위아래 사이에다가 메롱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birth. 근데 place 할 때는 어떻게 되죠? 두 입술이 붙었다가 떨어지면서 하면서 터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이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그냥 birth 하면서 s 사운드가 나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birthplace 하면서 막 여러분들 말려버리는 것보다는 birthplace, birthplace, birthplace 편하게 가셔도 돼요. birthplace 하는 게 되게 불편해요.
Birthplace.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So it's the birthplace of Portuguese nationality라고 했더니 또한 it's called 해가지고 또한이라고 할 때 also 하지 말고 also, also라고 얘기했죠.
Also.
자, 근데 it's also보다는 ts 사운드랑 also랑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면요. It's all, it's all 사운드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면서 it's also 사운드가 연결이 돼요.
It's also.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제가 all 사운드는 웬만하면 어 사운드 만들어서 call 이라고 만들어 주라 그랬습니다. 자, 근데 제가 call 같은 경우엔 뭐라 그랬죠? Call me, call to me. 뭐가 정답이 된다 그랬죠? 그쵸? Call me가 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call me는요, 나를 불러줘. 부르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 뜻은 뭐라 그랬죠? 당연히 전화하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요거 기억하시라 그랬어요. to가 들어가는 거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다? Talk to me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될 때 speak도 당연히 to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월요일인가의 강의에서 설명해드렸으니까 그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래서 It's also called 에서 불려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건 전화가 걸려지는 게 아니고 불려지는 거예요. 뭐라고 불려지냐면은요, a cradle city라고 불려진답니다 라고 얘기할 때. 자, 그래서 it's also called 하고 쉬어주시고요. A cradle city 해도 괜찮고요. D랑 a랑 연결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Called 사운드가 연결될 수도 있어요.
Called up.
Called sound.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cradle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Cradle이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어떠한 받침대 그런 거 얘기할 때 되게 cradle은 여기 뭐 cradle에 끼우세요. 막 이런 것들 되게 많이 보실 텐데 cradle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고요. Cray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dle 혹은요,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 굴려지면서 cradle 혹은 cradle 사운드, 그래서 cradle 혹은 cradle 이렇게 사운드 나요.
Cradle. Cradle.
Cradle 사운드, cradle이 아니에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 cradle이라는 건 받침대라는 뜻도 있고요. 요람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아까 전에 birthplace랑 거의 똑같은 뜻인 거죠. 자, 그래서 뭐 발생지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cradle city니까 무슨 얘기였어요? 요람의 장소라고 불린다. 결국은 여기가 근원지였다는 얘기죠. 포르투갈의 근원지였다. 처음 우리가 이제 막 우리 단군 선생이 막 어디서 막 그 태어 시작했었을 때 그 시작한 장소다. 그런 의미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it's also called the cradle city 해서 여기도 city에서 T 사운드 굴려버리세요.
City.
아시겠죠? 자, it's also called 그래서 it's also called the cradle city 했더니요. I just knew 해가지고 knew니까 know의 과거니까 이거 knew로 가셔야죠.
New.
근데 just knew보다는요. 자음 세 개 중에서 가운데 자음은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Just knew 사운드지 just knew보다는요.
Just new.
그래서 just knew가 되는데 여기에서의 just는요. 단지 정도로만 알아두시면 되세요. 아시겠죠? 근데 여러분들 시점에서의 just는요. 약간 어떤 느낌이 있다 그랬죠? 막의 느낌을 또 갖고 있을 때가 있으니까 자, 요것도 같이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I just knew 해가지고 여기서는 약간 only의 느낌이 좀 있는 거예요. 나는 그냥, 그냥, 단지, 그냥 이런 느낌으로 많이 활용이 되죠. 자, 그래서 저는 그냥 알았는데요. 저는 단지 그냥 알았는데요. 그런 느낌인 거죠. 자, 그래서 나는 그냥 알았는데 뭐를 알았냐면은요. That it is a historical city 해가지고 historical이라는 건 역사적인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historical 그래서 histo에다가 s 다음에 tpk 사운드니까 또 사운드가 좀 많이 날 거예요.
Historical.
그래서 historical 그래서 historical city라고만 알고 있었는데가 되는데 I just knew that 하고 쉬어주시고요.
Historical.
It is 할 때 it is보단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it is, it is, it is 사운드 굴려버리세요. 그러면요. I just knew that it is a historical city 이렇게도 얘기할 수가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I just knew that 하고 나서 쉬어주시고요. It is a historical city 이렇게 하시는 경우를 가장 많이 보실 거고요.
두 번째 경우는 뭐냐면요. 아예 여기까지 that it is a, that it is a 이렇게 굴려버려가지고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 여기도 굴려서 that it is a historical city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요. I just knew that it is a historical city 이렇게 해서 that it is a가 이렇게 다다다당 이렇게 달려버릴 수도 있을 거예요.
That it is a slippery slope to doing even worse things. That it is a, that it is a, that it is a, that it is a.
That it is a possibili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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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it is a possibility.
자, 그랬더니 it had an important role. 그래서 중요한 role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디에요? In the formation of Portugal 이라고 얘기하는데 일단은 여기에서 하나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요. Play a role in 이라고 얘기하면은 어디에서 우리 역할을 하다 라고 얘기할 때 play가 돼도 상관없고요. Have라는 동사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역을 맡다, 어떠한 역할을 하다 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Play an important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중요한 역할을 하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it 해가지고 여기서의 it은 뭐가 있어요? Cradle City인 Guimarães라는 곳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어떤 중요한 역할이요? The formation에서 formation 같은 경우에는 형성이에요. 형성. 근데 어떤 형성? Portugal이라는 나라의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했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it had 하고 쉬어주시고요. An important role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근데 it had an, had an 사운드로 여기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 굴려주면서 had an 사운드로 많이 굴려서 얘기할 거예요.
It had an.
그래서 it had an 사운드로. 자, 근데 it had an important, 웬만하면 an important까지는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니까 it had an important role 보다는 it had an important role, it had an important role 해서 had an in, had an in 사운드 연결되면서
Hey, thought you had an important work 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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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thought you had an important work thing.
Had an important role.
그래서 had an important role, had an important role, had an important role 이렇게 사운드가 만들어집니다. Important 사운드예요.
Important.
그래서 import 하고 나서 튼 사운드인데 튼 사운드가 약간 은 사운드로 바뀌면서 important, important 사운드로 이렇게 사운드가 바뀌었던 거예요. Important.
Important.
자, 그래서 important role 하고 쉬어주시고요. In the formation of Portugal 해도 괜찮고요. L 사운드랑 in이랑 자연스럽게 한번 연결해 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Role in, role in 사운드 연결되면서 had an important role in, had an important role in, had an important role in까지 후루루루룽 달려버리면 어떻게 돼요?
It had an important role in.
그래서 it had an important role in까지 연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
Fear plays an interesting role in our lives. Fear plays an interesting role in our lives.
Fear plays an interesting role in our lives. Role in our lives, role in our lives, role in our lives, role in our lives, role in our lives.
자, 근데 the formation 할 때도 may 강세 찍어주세요.
Formation.
그래서 formation of Portugal 해도 되고요. Formation of 해서 n 사운드랑 of랑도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Formation of.
그래서 formation of Portugal, 이거 포르투갈 하지 말고 Portugal, 그래서 Portugal 사운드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요즘 계속 빼먹고 있어요. 정말 죄송하고요. 네, 최대한 여러분들이랑 네, 월화수목금 네, Monday to Friday 최대한 약속 지킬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네, 저는 또 금요일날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Can we get another bottle of champagne for the table? Don't worry.
자, 그래서 don't worry, 걱정하지 마.
It's my treat.
Tested the hair evidence. Why would you do that? Unless.
Because I thought I was.
Oh, I, I assure you, we are hard at work. Absolutely.